안녕하세요. 마리예요. 저처럼 햇빛이 잘 안 들어오는 공간에서 사는 분과 실내 식물에 관심이 많은 분들을 위해 영상을 만들었어요. 오늘의 식물은 국민식물 스파티필름이에요. 공기 정화와 어항수초로도 좋아요. 식물을 잘 죽이는 식물 킬러라면 바로 스파티필름을 키우세요. 쉽게 죽지 않는 식물이에요. 스파티필름 키우기 요점 정리부터 할게요. 암모니아, 벤젠, 포름알데히드, 아세톤, 에틸알코올 등 공기 중 유해물질 제거에 좋아요. 직사광선을 피한 밝은 곳에 두어야 해요. 물을 좋아해요. 겉흙이 마르면 물을 주세요. 물을 자주 주기 때문에 배수가 좋은 흙이어야 해요. 또 꽃을 자주 피우기 때문에 영양제를 주어야 해요. 일반적인 실내 온도에 키우면 되고 겨울에 12도 이상 온도에서 키울 수 있어요. 한겨울에 베란다에 두는 것을 피해주세요. 저희 집은 겨울과 봄에 거실 창가로 햇빛이 1시간 내로 들어와요. 그때는 잎이 초록초록했어요. 그런데 여름이 되자 햇빛이 따갑다고 느낄 정도로 바뀌었어요. 스파티필름의 잎이 노란색으로 바뀌었는데요. 자세히 보면 잎이 힘이 있고 윤기가 있는데요. 잎의 색만 노란색으로 바뀌었답니다. 식물이 죽어가는 것처럼 보이진 않고 잎이 강한 햇빛에 탄 것으로 보여요. 짜잔! 꽃도 피우고 있어요. 식물의 상태는 괜찮은데요. 단지 스파티필름에게는 창가는 너무 밝은 곳이었어요. 그늘지지만 밝은 곳으로 옮겨야겠어요. 일단 햇빛에 탄 노란 잎부터 정리하려고요. 제가 가위를 들자 내가 자르고 싶어요 하며 딸이 오네요. 스파티필름의 줄기가 아주 단단해요. 꽤 힘을 줘야 줄기를 자를 수 있어요. 잎이 꽤 크죠? 스파티필름 잎에 독성분이 있으니 개와 고양이가 먹지 않게 주의하셔야 해요. 겉흙이 바싹 말랐어요. 아무래도 햇빛이 흙을 마르게 하네요. 물을 줘야겠어요. 제 기분이 그런지 스파티필름도 목이 말랐던 것처럼 보이네요. 잎에 이렇게 먼지가 쌓이면 닦아줘야 해요. 그래야 나쁜 실내 공기를 깨끗하게 하는데 도움을 줄 수 있어요. 잎을 닦았더니 윤기가 나네요. 제 마음도 닦아지는 것 같아요. 마음이 복잡할 때 이렇게 식물 잎을 닦아주세요. 사람의 복잡한 마음도 이렇게 닦아서 깨끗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럼 새로운 장소로 스파티필름을 옮겨볼게요. 침실이에요. 베란다 창문에서 간접적으로 빛이 들어와요.
내가 이쪽에 이렇게.
제 딸도 이렇게 스파티필름을 좋아한답니다. 화분을 진주링과 난주어항 옆으로 이동시켜봤어요.
그리고 2주가 지났어요. 꽃이 하나 더 늘었어요. 스파티필름은 연중 내내 꽃을 볼 수 있어요. 식물이 꽃을 피면 물과 비료가 계속 필요하게 됩니다. 뿌리가 보이는 상태라 흙을 북돋아 주고 싶어졌어요. 아직 잎이 진한 초록은 아닌데요. 새로 나는 잎은 색이 진하네요. 여러분도 저처럼 스파티필름을 창가에 두지 마세요. 잎이 노래집니다. 꽃의 향기는 주변에서 향을 느낄 수 있는 정도가 아니에요. 코로 가까이 맡아야 향을 느낄 수 있어요. 은은하면서 아주 고급스러운 향이에요. 자, 그럼 흙을 더 덮어줄게요. 꽃을 계속 피우라고 비료도 줍니다. 액상 비료의 경우 2주에 하나씩 주면 좋아요. 비료는 질소를 포함하고 있는 비료를 주세요. 자, 완성이에요. 꽃이 어쩜 이렇게 우아할까요? 스파티필름의 매력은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바로 수초로 사용할 수 있다는 거예요. 원래는 spathiphyllum이 화분에 가득 차 있었는데요. spathiphyllum을 분리해서 뿌리에 흙을 털고 깨끗이 뿌리를 씻어서 그대로 어항에 넣었어요. 어항에 넣는 수초는 꽤 비싼데요. spathiphyllum을 사서 공기도 정화하고 어항의 물도 정화하고 일석이조로 활용할 수 있어요. 금붕어나 진주린 같은 물고기는 어항에 있는 풀을 뜯어먹는데요. 두꺼운 잎의 풀은 먹지 않아요. 스파티필름의 잎은 두꺼워서 진주린과 난주를 키우는 어항에 심어놨답니다. 수초를 어항에 키울 때 수초용 조명과 이산화탄소를 주입해 주어야 수초가 잘 사는데요. 어항의 바닥재도 soil일 때 더 잘 자란답니다. 하지만 스파티필름의 경우에는 추가적인 이산화탄소 없이 이렇게 모래에서도 잘 살고 물론 soil에서도 잘 자란답니다. 스파티필름의 키가 최대 40cm 이상 클 수도 있는데요. 어항의 높이보다 더 키가 클 수 있어요. 이 어항의 높이는 60cm인데요. 스파티필름의 큰 잎과 큰 키가 잘 어울립니다. 한 가지 알려드리고 싶은 거는요. 수초의 잎이 두꺼우면 이끼가 낄 수 있어요. 이끼가 물고기에게 해가 되는 건 아니지만 미관상 좋지 않아요. 이끼가 신경 쓰인다면 이끼를 먹는 물고기를 함께 키우시거나 이끼 낀 잎을 잘라내거나 스파티필름을 빼서 잎에 낀 이끼를 닦아내고 다시 어항 속에 넣으시면 됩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예요. 우리 스파티필름 함께 키울래요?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